그 사식이라는 거 이제 다음 주에
나 공부할 거야.
예, 그게 이제 저기 어제 나눠드린 자료잖아요.
네, 네,
이제 어제 그 바른 견해가 무엇이냐를 이제 9가지로 일단 찾아서 정리했잖아요.
네, 네, 네,
그 9가지의 바른 견해를 설명하기 앞에까지 어제는 견해라고 하는 것이 삶의 메커니즘상으로 어디에 위치를 하고 어떻게 중첩되어 가지고 생겨나는 것이냐 이런 부분까지를 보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뭐니 뭐니 해도 견해가 씨앗이 되어 가지고 신구의 삼업을 짓는 것인데 그 중에 바른 견해라는 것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거를 일단 이제 경전에서 9가지를 찾아서 정리해 있잖아요. 음식이라는 말을 써요. 음식, 이게 이제 아하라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자양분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요.
아,
음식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요 음식 아하라가 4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4가지 음식이다라고 해서 사식 이렇게 말을 해요. 요게 여러분 자세한 거는 다음 주 목요일 법회죠. 보기로 하고, 이거는 이제 개념이 뭐냐 하면 나라고 하는 존재가 오취온이잖아요. 그러니까 색수상행식 오온에 대한 집착이라고요. <clears throat> 그거를 대충 보면 몸이라는 색하고 마음이라는 식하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거지만 몸과 마음이라고 하는 일차적인 존재가 작용을 하면 여기에서 느낌이 생겨난다고요. 그러니까 요게 뭐냐 하면은 안이비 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요 1차 인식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색이 안이비 설신 식, 마음이 몸과 함께 하니까 의라고 불리는, 그래서 안이비 설신의가 색성향 미촉 법하고 감각작용을 하면 뭐 느낌이 생겨나죠. 뭐 중간에는 뭐 이제 새끼쳐진 식도 있고 삼사합 촉도 있고 느낌이 생겨나는데, 이 느낌을 중간에 생겨나는 이제 새끼쳐진 식이 위자나띠, 그러니까 2차 인식을 할 때 여기에 상이 간섭을 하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 그럼 다시 심으로 갔다가 이게 연결돼 가지고 신구의 삼업을 짓는다고요. 우리가 삶의 메커니즘으로 보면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만나가지고 감각작용을 하면 느낌이 생겨나고 내면에서 내적 경향으로 상이 참여를 하고, 그러면 그것이 마음심, 찌따로 연결되면서 몸과 말과 마음으로 행위를 하고, 그러면 이것이 다시 식을 머물게 하면 이게 또 가서 쌓이는, 이제 요런 그 삶의 메커니즘이 순환 구조로 결정이 돼요. 이러면 여기에 뭐가 있느냐 하면, 그러니까 오온이라는 게 사실은 별게 아닌 거예요. 몸과 마음으로 지금 내가 이 순간을 살자 그러면 느낌이 생겨나고 내적 내면에서 상이 간섭을 하고 신구의로 행위하는 요 부분이 행위라. 그러니까 몸과 말과 마음으로 행위를 해가지고 식이라는 것을 머물게 해. 그래서 무언가를 생겨나게 하는 형성작용, 요걸로 행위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색, 수, 상, 행, 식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몸과 마음인 내가 한순간을 사는 과정에 수상행위 관여하면 오온이야. 그리고 요것이 쌓이면, 그러니까 요 다섯 가지가 쌓여 있으면 한순간만 사는 게 아니라 삶이 누적되니까 누적된 삶의 결과로 다섯 가지의 쌓임이 있다 해서 오온이고, 그거에 집착이 작용하면 오취온이거든요. 이럴 때 요걸 보면요, 이게 전개가 어떻게 되냐 하면 요렇게 전개 진행이 되죠. 그러니까 색수, 행식, 색수, 행식 요렇게 돌잖아. 그런데 요렇게 돌아가는 순환의 구조의 밖에서 상이라는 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황희보부님 우리가 계속 공부하는 거지만 이 상이 병들어 있으면 뭐예요? 예, 상이 병들어 있으면 번뇌라고. 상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삶의 질을 결정하는데 병이 들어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질을 떨구는 거잖아. 요렇게 놓고 보면 오온이다, 오취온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좀 다른 측면에서 보면 색, 수, 행, 식이라고 하는 네 가지가 하나의 순환되는 구조로서 우리 삶이 설명되는데, 거기에 순환 구조의 밖에서 상이라고 하는 게 작용을 한다고요. 요렇게 놓고 볼 때, 이 사식 네 가지 음식이다, 자양분이다 라고 하는 요거는 이제 경전이 어떻게 정의하는 거냐 하면, 생겨나 있는 중생, 그러니까 현재 생겨나 있는 중생이니까 뭐 지금 살아있는 우리죠. 지금 살아있는 나를 유지시키고 생겨나지 않은 중생을 생겨나게 해. 요거 뭐냐 하면요. 지금 중생으로 이 몸 가지고 100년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생겨나 있는 중생을 중생이라는 측면에서 유지시키는 거야. 이게 만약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공부를 잘해가지고 해탈해서 아라한이 됐다. 아라한이 되면 중생을 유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조금 역으로 보는 거예요. 중생의 자격을 상실하지 중생으로 유지되지 않는 거야. 그런가 하면 생겨나지 않은 중생을 생겨나게 해. 요건 뭐예요? 죽은 다음에 우리가 아라한이 성취되면은 죽고는 안 태어나잖아. 생겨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생겨나지 않은 중생을 생겨나게 한다. 요걸로써 죽은 다음에도 또 윤회하는 삶을 지속시킨다. 요렇게 말해주는 거야. 이제 음식이라는 게 정의되기를. 그러니까 아하라가. 그러면서 요거를 요렇게 정의되는 아하라라는 것은 한 가지로 정의가 돼요. 가래를 조건으로 한다. 가래를 조건으로 한다. 이렇게 되거든요. 달리 말하면 가래 때문에 지금 중생으로 살아가는, 그러니까 지금 중생인 존재가 해탈하지 못하고 중생으로의 삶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유지한다 하니까 좋은 것 같지만 이 경전이 가끔씩 우리가 왜 저기 상수멸 얘기할 때도 뭐라 하나요? 오온이 있어야 되는데 상과 수라고 하는 두 가지가 소멸했어. 이러면 중생으로부터 벗어난 해탈의 상태잖아요. 일시적이지만. 그게 얼마나 좋은 거야. 근데 사실 그거 달리 표현하면 그러니까 오온이 함께 있어야 되는 중생으로의 자격을 상실했다. 이렇게도 우리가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같은 개념이야. 가래 때문에 중생이 유지되는 거고 가래 때문에 죽은 다음에 또다시 생겨나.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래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사실은 요 마음심, 이 찌따라는 마음이 상이 병들었다, 번뇌가 작용했다라는 요것 때문에 이것이 마음이 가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놓고 보면 가래 때문에 유지되고 가래 때문에 생겨난다라는 것은 조금 더 근본적으로 내려가면, 아, 번뇌 때문에 상이 병들었다라는 것 때문에 중생의 상태가 유지되고 죽은 다음에 또다시 중생으로 태어나게 한다. 그런 중생을 유지시켜주는 자양분이고 중생으로 또다시 태어나게 만드는 자양분이고, 요렇게 이제 그 아하라, 음식, 자양분 요게 정의가 되거든요. 그러면 요걸 놓고 보면 어때요? 아, 이 자양분이라는 것은 결국은 상이 병들었다라고 하는 요거를 조건으로 중생으로의 삶을 살아가는구나. 중생이라고 하는 게 색, 수, 상, 행식 다섯 가지가 갖추어져야 되는데 그 중에 상이라고 하는 것은 테두리 밖에서, 그죠? 테두리 밖에서 해탈하지 못하고 중생으로의 삶을 살아가게끔 만드는 삶의 질을 결정하는 그거구나. 이렇게 알잖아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상이 병들었기 때문에 중생으로 있다라고 하는 요 상황은 색, 수, 행, 식 네 가지 측면에서 설명이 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음식을 사식 네 가지로 말을 하는데 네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단식이라고 해가지고요. 요게 덩어리 단자야. 덩어리진 음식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중생이 유지되려면 몸이 있어야 되잖아요. 몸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밥과 죽으로 집적되는 거예요. 요거 덩어리진 음식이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먹어야 살거든요. 중생으로 유지되기 위해서 밥과 죽으로 집적된다라고 하는 요런 덩어리진 음식이 한 가지. 정말 우리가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그 음식이 중생을 유지시켜주는 아하라 음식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 단식은 이 얘기가 길어지네. <laughs> 단식은 그 거친 단식과 미세한 단식 두 가지를 말하거든요. 이때 밥과 죽이라는 것은 거친 단식이야. 미세한 단식이라는 건 뭐냐 하면 또 산다는 거는요, 결국 내가 안이비설신의 그 육내입처가 되어가지고 색성향 미촉법이라는 육외입처를 감각해 드리는 거잖아요. 대상을 감각해서 내 안으로 들여오는 요 1차 인식이라는 요 작용도 사실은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가래, 달리 말하면 욕탐의 간섭 가운데에 감각작용을 한다라는 이거 없이는 중생의 삶이 설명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안입이 설신 몸으로 색성향 미촉이라고 하는 몸 밖에 있는 물질, 요 몸 밖에 있는 물질이라고 하는 요걸 감각해 드리는 요거를 미세한 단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거친 덩어리진 음식은 밥과 죽으로 이 몸을 보충하는 거고, 미세한 덩어리진 음식이라는 것은 감각작용을 통해서 이제 색과 식으로 출발하는 1차 인식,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네 가지 음식 중에 두 번째는 촉식이라고 불러요. 촉이라는 게 뭐예요? 3, 4와, 그러니까 내입처가 외입처를 감각해서 식을 새끼치면 그 세 가지가 함께 만나는 3, 4화합 촉이잖아. 그러면 요 촉이라고 하는 음식이 있다. 촉이라고 하는 자양분이 있다. 요 자양분의 결과로 느낌이 생겨난다. 이렇게 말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음식인 촉식이라는 것은 색수상행식 오온 중에 수, 느낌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제 세 번째 음식이 의사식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만어의 의도라고 하는 음식이다. 만어의 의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신구의 삼업 중에 요 의업에 해당하는 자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몸과 말과 마음으로 행위하는 요 영역을 출발시키는 게 의사식이라고 하는 세 번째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요게 바로 행의 영역을 말해주잖아요. 그리고 나면 이제 네 번째가 식식이라, 식식. <laughs> 그러니까 식, 마음의 음식이에요. 요 마음의 음식이라는 건 뭐냐 하면 신구의 삼업이 오염되면 어떤 일이 있어요? 식이 머물잖아요. 그러면 식이, 그래, 어제 광희법우님 질문하신 거지만 식이 머물지 않게 되는 상태가 뭐예요? 아라한 되는 거잖아요. 달리 말하면 중생으로의 삶을 유지하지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중생으로의 삶이 유지된다. 아라한이 실현되지 못한다. 라고 하는 요 영역은 지속적으로 식이 머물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식이 머물러 주려면 신구의 삼업이 오염돼야 되고, 그것은 결국은 이 밑에서 번뇌가, 그러니까 상이 병든 상태로 작용을 해줘야 가래가 되어가지고 오염된 행위를 해서 식을 머물게 하잖아. 그러니까 요 식이 머문다라고 하는 요게 식식으로 나타나요.
그러면 이렇게 머문 식이 어떻게 돼요? 여기 와서 쌓이는 거잖아. 그래서 몸과 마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식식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서 이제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몸을 일단 유지시켜주는 거고, 감각작용이라고 하는 걸로 해서 지금 이 순간 삶을 출발시키고, 촉식이라고 하는 거 느낌을 만들어주고, 의사식이라는 거 행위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식식, 식이 머문다라는 것은 요 식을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네 가지 음식을 말하는데, 요게 약간 제가 다음 주 설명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말을 하려니까 좀 어색하기는 해요.
아, 예. 제가 읽으면서 아, 이 음식의 개념이 뭐지라고.
아니 그래서 이제 뭐 그러긴 한데 어쨌든 이제 요렇게 대충 설명을 하면 이 음식이라는 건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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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본적으로 오취온이라는 중생으로의 내가 있거든요. 중생으로의 나라는 것은 오온과, 그러니까 색수상행식 오온과 집착이 결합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 집착이라는 게 뭐냐 하면 욕탐이에요. 그리고 이 욕탐이라는 요거는 뭐 탐이라는 것을 싣고 와서 붙잡는 거잖아. 이 탐이라고 하는 게 어디서 오냐 하면 오온 중에 상이라고 하는 요것이 병들었다라는 데서 탐, 욕탐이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취온 오온을 말할 때는 병들어 가지고 붙잡게 하는 상이라고 하는 요것과 상 아닌 색수, 행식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상과 상 아닌 색, 수, 행, 식 네 가지로 구분을 해놓고 이제 오취온이라는 나를 정의하기 앞에 한 중간 과정의 교리로 요 색수행식이라는 네 가지가 사실은 우리 삶에 이 반복 순환 과정을 거치는 내 삶이다. 그런데 그게 밑에서 상이라고 하는 것이 병든 채, 즉 번뇌로 작용을 하면 요 중간에 행위의 원인 자리를 차지하는 심, 마음 심자 심이 오염되어 가지고 가래가 된다. 그 가래가 작용해 가지고 색수행식의 삶의 과정을 거치면 요것이 오염된 상태로 사라진다. 그러면 오염되었다라고 하는 것에서 이 색이라는 것은 오염에 의해서 몸을 유지시키고 감각작용을 통해서 삶을 출발시키고, 그러면 삼사합 촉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오염된 촉에 의해서 느낌이 생겨나고, 색수상 신구의 삼업이라고 하는 곳의 출발 자리에 의사식이라고 하는 요거, 오염에 의한 만호의 행위가 요걸 출발시키고 그것으로 인해서 식이 머물면 그것이 쌓여가지고 오취온인 나를 만든다. 그러니까 이제 개념적으로 보면 오취온이라는 나를 설명하기에 한 단계 앞의 교리로 이렇게 색수행식이라고 하는 그 삶의 질을 고려하지 않은, 그죠? 삶의 질을 고려하지 않은 삶의 테두리를 설정해 놓고 그 삶의 테두리라는 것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 상이 병들었다라는 요것을 조건으로 중생으로 살아가는, 중생으로의 상태를 유지하고 죽은 다음에 또다시 중생으로 태어나게 되는 그러한 네 가지로 작용하는 것이다. 요런 의미로 이제 사식이라는 교리가 사실은 경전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비중을 가지고 나타나요. 상당히 중요한 비중을 갖고 나타나는데, 보통 보면은 불교 신자들이 이 사식 또는 네 가지 자양분 이러면 거의 처음 듣는 얘기처럼 듣는 분들이 많죠. 근데 사실은 니까야에서는 요 네 가지 음식이 아주 비중 있게 나타나요. 대략 하여간 그 오취온 중, 오온 중에 상 하나를 뺀 삶의 테두리로서의 이 네 가지 온, 그것이 상이 병들어가지고 번뇌로 작용할 때 중생으로의 삶을 유지하게 된다. 그렇다면 거꾸로 이 삶의 질을 끌어올려서 번뇌를 소멸하면 이제 중생으로 유지되지 못한다, 해탈한다. 새로이 중생으로 생겨나지 못한다, 윤회가 끝난다. 요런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 주에 자세히 설명할게요.
예.
<laughs>
그러면 상은 어디에서 와요? 무명에서 오는 거 아닌가?
상!
예.
요 상이 어디에서 오는지는 설명하려면 이제 길어져요. 제가 어저께 질의 응답한 거 정리해놨잖아요.
예. 거기서 상과 무명이 조건 지어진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얘기도 지금 요 정견, 요 교재, 다음 주 공부할 교재에 그 음식 다음에 사성제 다음에 12연기 이렇게 이제 순서로 나타나거든요.
예. 예.
다음 주에 거기까지 다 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 주든 두 주든 걸려서 요 정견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겨나고 근데 생겨났다라는 것보다 사실은 또 삶에서 중요한 건 그렇죠.
어떻게 작용하고.
어떻게 작용하느냐.
예.
지금 나의 삶에 어떤 상이 쫓아 올라와 가지고 간섭함으로써 지금 삶의 질을 결정하느냐. 요런 개념 두 가지 측면을 같이 설명해 놨거든요.
예.
다음 주에 다시 설명을 할게요.
예, 알겠어요.
요거는 뭐 그야말로 이게 우리 삶의 메커니즘이 설명되지 않으면 네 가지 음식이라든가 뭐 지금 말씀하시는 무명과 번뇌라든가 이런 부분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다음 주에 보자고요. 예, 준비 없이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매끄럽지는 못했던 것 같네요.
아니요, 충분했어요, 스님.
그래, 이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이렇게 역설적으로 따지면 해탈에서 아라한을 실현하고 윤회에서 벗어나는 이런 멋진 상황을 말하면서 역설적으로 중생으로의 자격을 상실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하는 거. 사실 상순활에서 중생으로의 자격을 상실했다는 거는 우리가 그냥 하는 말이지만 이 네 가지 음식 이쪽은 경전이 분명히 말을 해주는 게 생겨나 있는 중생을 유지시켜주는 자양분이요. 얼마나 좋아요 이게. 광희법우님, 이 음식이 없으면 광희법우님의 삶이 유지가 안 돼. 이 얘기거든. 죽은 다음에 생겨나려고 하는 이 중생의 상태를 생겨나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얼마나 훌륭하고 좋아요. 그거 안 도와주면은 중생으로 다시 태어나질 못해. 그러나 이게 사실은 역설적인 거예요. 사실은 바로 그 갈애라는 거, 번뇌라는 거, 요 놈들 때문에 해탈해서 일체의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이러한 완성된 삶을 실현하지 못하고 지금도 중생이라고 하는 이런 삶을 이건 유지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유지당하고 있는 거지 뭐.
그렇죠.
그죠? <laughs> 그렇게 봐야 되잖아요. 그죠? 안 좋은 상황을 지속하게끔 붙잡아 매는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도 더 이상 태어나지 않아야 맞죠, 우리가. 태어나면 또 다시 늙고 병들고 죽어야 되는 걸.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지 않음을 통해서 번뇌, 그러니까 윤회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거 벗어나지 말고 또 다시 태어나라 라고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 말은 굉장히 멋있지만 따지고 보면 해탈하려고 하지 말고 윤회에서 벗어나려 하지 말고 또 다시 태어나서 고생 좀 해라. 요렇게 붙잡아 매는 거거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런 역설적인 표현이 좀 나타난다라는 거 우리가 좀 보기로 하고요. 자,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